안녕하세요, 짱유예요. 오늘은 당근라페 크래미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일단 재료 소개를 도와드릴게요. 식빵 두 조각 준비해 주시고요. 파프리카 이분의 일, 레드와 옐로우 파프리카 준비했고요. 토마토도 두 조각, 계란도 후라이 해가지고 하나, 크래미 네 개, 양배추 네, 채 미리 썰어 놓은 거고요. 양파도 두 조각, 치즈 한 장, 이츠베러에서 나오는 치폴레 마요고요. 치폴레 마요가 없으면 집에 마요네즈나 칠리소스 네, 같이 사용해도 괜찮아요. 당근라페, 청상추도 준비해 줄 건데요. 전 다섯 장을 준비했어요. 자, 이제 재료로 샌드위치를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파프리카를 채를 치게 되면 샌드위치 사용할 때 흘러내리기 때문에 이렇게 네모나게 사용할 거예요. 크래미 네 개를 잘게 부숴줍니다. 양배추 채를 넣어줘요. 치폴레 마요 두 스푼을 넣어줄 거예요. 잘 버무려줍니다. 이렇게 두 개만 사용할 거예요. 꼭지 부분은 잘라서 버리고요. 이 등분을 해서 사용할 거예요. 잘 버무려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지나면 얘가 숨이 죽어요. 한 장 랩을 깔아줍니다. 구운 식빵을 올려주고요. 그 위에 토마토를 얹어줄게요. 그 다음에 그 위에 양파 그리고 파프리카를 올려줄게요. 그 위에 계란 하나를 얹어줄 거예요. 음, 치즈 하나를 올려주고 그 위에 크래미를 듬뿍 올려줄게요. 양상추 두 장을 당근라페를 위에 얹어줍니다. 나머지 상추를 다 덮어주고 빵을 덮어줍니다. 압축시켜주고 최대한 타이트하게 접어줄 거예요.
짠! 이렇게 맛있는 라페 크래미 샌드위치가 완성되었어요. 다이어트식으로도 좋고 건강식으로도 좋고 아침에 간단히 먹을 수 있는 라페 크래미 샌드위치였어요.